앗쌀람 알라이쿰 카이로라는 내용으로 저희가 이 이집트 알리기를 시작한 지도 벌써 3개월이 지나갑니다. 그래서 오늘 최종 시간이 되었는데요. 먼저 그동안 우리가 준비해온 과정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처음에 시작을 할 때 과연 우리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이게 뭐 보수가 있는 것도 아니었고 다들 직업이 있는 와중에서 여러 가지 부족한 상황에 시작됐는데 오늘 이렇게 마지막까지 오게 돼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영광이고요. 벌써 마지막을 찍는다고 하니까 아직 실감은 안 날 텐데 준비하면서 느낀 소감들을 한 분씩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가 이 자리에 보냈던 시간이 아주 소중하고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은 자리에 모여서 각자 자기 눈으로 이집트를 보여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보람이 있는 일인지 이제 알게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사실 이 프로그램 아주 <laughs> 이렇게 끝나가는 것이 아쉽고 너무 감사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 한국어로 현재 이집트 모습 실제로 소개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제가 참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너무 뿌듯하고 이집트에 관심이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는 사실 우리 프로그램 종편에 왔으니까 좀 자랑스러운 느낌도 들고 좀 아쉬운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그동안 이집트를 사랑하는 한국인들에게 이집트 사회에 대해 열정적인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어서 정말 평생 잊을 수 없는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영광이고 앞으로도 이렇게 시청자들 많이 응원해주고 시즌2까지 가면 <laughs> 좋겠는데 너무 고맙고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진짜 감사하고요. 이런 멋진 후배들과 함께 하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 아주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오늘 끝까지 도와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대사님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 미스터 코리아한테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 <laughs> 즐거웠고 좋았습니다.
제가 원래 가이드 하면서 20년 사이에 한 2만 명 정도 만났는데 이번에 이 한국 대사관 준비하신 기회 덕분에 제가 많은 한국분 연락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일입니다. 게다가 저하고 여기 계신 분 세대 완전 다릅니다. 한 아마 25년 정도 차이 있는데 이 기회 없으면 아마 만날 수 없었습니다. 나름대로 이렇게 다른 분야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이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3개월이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는 그동안 많은 것들을 배웠고요. 준비하면서도 저도 몰랐던 사실이나 그런 새로운 것들을 알게 됐고, 한국 분들한테 우리나라 문화, 우리나라 언어, 우리의 살고 있는 모습 소개해 줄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시청자들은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1000명 중에 한 명이라도 예전에 잘못 알려져 있는 이집트에 대한 사실이 고쳐지거나 새로운 것을 알게 돼도 저는 우리 프로젝트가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멋지다.
감사합니다.
외국어를 공부하는 사람은 모두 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것은 제가 외국인들을 이렇게 이집트를 잘 소개하거나 잘 이렇게 설명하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저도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주셔서 영광스럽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은 저도 배우게 된 거, 알게 된 거 엄청 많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모든 참석자, 미스터 쿠리, 주 이집트 한국 대사관, 그리고 도와준 모든 사람 고마웠어요. 고생 많았어요.
저는 뭐 한국인 친구들을 만났을 때 이집트에 대한 질문 많이 들었는데, 근데 제가 만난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정보 많이 있어서 이제 이 자리에서 그렇게 알려줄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그리고 여기서 한국 가본 사람들이 많잖아요. 가본 적이 없어도 저도 한국 여행 간 느낌이에요. 뭐 한국에 대해서 알 수 있고 이집트에 대한 새로운 정보도 알게 되었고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처음엔 저는 그렇게 안 떨렸는데 마지막이라 그래서 지금 조금 떨리긴 해요. 이 자리에 이렇게 참석하게 되고 이렇게 멋진 사람들이랑 프로그램 하게 되고 지식이나 이런 거 나누게 돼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집트 사람들한테도 이집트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길 바라고 사람들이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뭔가를 새로 배웠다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한국 문화 알리기에 충분히 바쁘신데 이집트 문화까지 이렇게 알리게 기회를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디 아내는 기억을 사실 60 전에 기억을 세개했어요. 난 기억을 위다가.
이거에 대해서 처음 아이디어를 내신 것도 저희 대사님이세요. 그래서 오늘 윤여철 대사님을 잠깐 초청을 해서 질문을 가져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 프로젝트 시작에서부터 그럼 대사님 지원하에 오늘 드디어 마지막 촬영을 무사히 마치게 됐습니다. 대사님, 보통 그 대사관의 역할이 한국의 문화를 이집트에 알리는 게 목적이었는데 이번엔 거꾸로 이집트 문화를 한국에 알리는 계기를 지금 갖게 되었고, 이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참 신선하다, 혁신적이다 이런 평가도 있었는데 어떤 취지에서 이런 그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되었는지 잠깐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대사는 이집트 친구들한테 한국 문화를 전달하는 게 제 임무입니다. 근데 와서 보니까 우리 이집트 젊은이들이 한국 문화를 벌써 많이 알고 한국 말도 잘하고 한국 노래까지 잘하고 또 K-드라마까지 열심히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국을 이렇게 사랑하고 잘 알아주는구나 하고 내가 고마운 마음이 있는데 우리 한국 분들이 이집트를 좋아해요. 이집트를 좋아하는데 이집트를 피라미드와 스핑크스와 이 나일강과까지만 알고 더 모르는 것 같아서 그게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한국 대사가 할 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파라오도 좋고 뭐 스핑크스도 좋지만 여기 있는 여러분들 같이 현대 이집트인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걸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제가 고민을 하고 우리 고참사관하고 얘기를 많이 했는데 고참사관이 그렇게 젊은 사람이 아닌데 아주 좋은 생각을 갖고 나왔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이 한국 사회하고 이집트 사회가 어떻게 보면 공통점이 있어요. 긴 전통을 가진 나라, 그리고 가족 위주의 나라. 그렇지만은 젊은이들의 생각이 이렇게 열려 있고 자기 주장을 자유롭게 하는구나 하는 거를 전달한 것 같아요. 이런 훌륭한 시리즈를 만든 걸 보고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집트 젊은이들의 진솔한 삶을 전달한다는 그런 취지도 있지만은 이런 걸 이렇게 만들어서 전달하는 이 능력, 전 이것도 굉장히 신선한 충격을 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반응들이 아주 뜨겁고 저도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바쁘신 와중에서 이렇게 와주셔서 또 한번 격려해 주셨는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짧지 않는 시간이었고 한 번도 동영상을 만들어 보지 않은 사람들, 즉 아마추어들끼리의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더 의미가 있었지 않나 싶어요. 결론, 입장을 전달한 것도 아니었고 순수하게 개인들의 진솔한 얘기를 들었었잖아요. 비록 우리가 아마추어였지만 그런 데서 의미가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집트를 더 많이 알게 되는 기쁨을 누렸고 또 여러분들을 알게 돼서 같이 시간을 보낸 아주 영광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자, 아쉽지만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긴 시간 동안 여러분과 함께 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